너 뭐야, 너 뭐야? 아, 뭐야? 저 인형들은 언제 마지막 빨았나요? 죽어. 그런 얘기 하지 마. 저게 진드기 우글바글이야. 닥쳐. 아니 진짜 개빡치게 만드노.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죠? 내가 일 년까지 빨 것 같아? 나를 몇, 몇, 며칠이고 봐놓고 참 하, 어이가 없어. 그걸 질문이라고 쏜나 빠까라 꽃도 지주모 시대 아니 아나타와 시수몬 시다요. 아나타와 째츠모 다키시메따로. 으하하하하. 청소 같은 걸 했겠냐? 얘를 빨았겠냐? 안 빨지? 야오. 우후후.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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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